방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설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네, 1월 28일 화요일 오전에 음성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설 연휴 끝나고 나서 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했는데, 네, 미국 증시 전일 지금 중국 우한 폐렴 환자의 확산 소식들이 계속 이어져 나오면서 어제 급락세를 보였던 영향으로 오늘 코스피 코스닥 시장 상당히 큰 하락세 현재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두 시장 모두 거의 2% 넘는 큰 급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전반적으로 현재까지 상승 종목을 찾는 거는 폐렴 관련주들 일부 종목에 국한되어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지 않다는 점, 또 그 와중에도 중국 소비주, 특히 항공, 호텔 레저 등의 관광주라든지 여행, 네, 이런 종목들이 큰 하락세를 보이면서 지금 현재까지도 좋지 못한 모습을 나타난다는 점이 간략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휴 중간 그리고 어제까지 들어왔던 증시와 폐렴 관련 소식들 몇 가지 전해드린 뒤에 한국 증시로 넘어와서 다시 한번 소식 이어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증시 상황에 앞서서 계속 폐렴 관련된 소식들이 인터넷 및 뉴스의 소식을 거의 뒤덮는 모습이에요. 지금 제가 방송 시작한 5분 전 폐렴 관련 종목과 소식을 봤는데, 일단 지금 30분 안으로 들어왔던 폐렴 관련 소식은 유럽의 독일도 지금 확진 소식이 지금 판정됐다는 게 있었고요. 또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은 지금 방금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이제 이번 주에 대부분 초등학교나 중학교 개학을 하죠. 근데 지금 폐렴의 확산 소식들이 연이어 나오면서 지금 개학을 연기할 것을 조금 검토 중이라는 소식도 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어제까지 지금 한국에서 네 번째 확진 판정 받은 환자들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저희 회사 출근을 할 때 보니까 다른 날에 비해서 마스크를 하고 출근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보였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김용섭님 말씀대로 메르스 벌써 한 5년 전인가요? 그 분위기로 조금 지금 치닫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 현재 확산 소식이 어디까지 지금 이어질지 제가 감히 예상하기가 어려워서 오늘 급락한 종목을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일단 지금 어제 미국 증시 얼마나 하락했냐면요. 다우지수가 전거래일 대비 1.57%, 그리고 나스닥 지수 1.89%, 2%에 가까운 급락세로 어제 마감을 했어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현재 이 중국 코로나 우한 폐렴 환자의 확산 소식들이 전 세계에 지금 이어나오면서 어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작년 10월 이후 3개월 만에 최대 낙폭을 어제 나타냈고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시진핑 주석에게 인터뷰 기자 공동 성명을 통해 만약 중국 정부가 현재까지 어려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면 언제라도 좋으니 미국 정부는 도와줄 의향이 있다고 지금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의 의견은 어찌 보면 다분히 뭐 인도적이기도 하지만 당연한 면을 보이기도 하고 있는데, 지금 중국에서 초동 조치가 제대로 보이고 있지 않다는 점, 그리고 중국 정부에서도 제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공식적인 춘절 연휴는 원래 1월 31일 금요일에 종료하지만 지금 폐렴 확산 확진 소식이 연이어 중국 지금 상당히 높은 상황에서 지금 이어오고 있죠. 사망자가 제가 어제까지 지금 최근까지 듣기로 80여 명이 넘었고요. 확진 소식도 2천여 명이 지금 넘은 상황인데, 이런 면에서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한국도 오늘 정부에서 뭐 전 세계를 띄워서 우한에 있는 한국 교민들을 뭐 지금 들여온다는 소식도 들렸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지금 소식들이 이어져 나오고 있지만 별달리 희망적인 소식은 아직까지 들려오고 있진 않네요. 국제유가 역시도 지금 우한 이 폐렴 확진 소식에 3거래일 연속 하락세를 보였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전거래일 대비 1.93%, 배럴당 1.05달러 하락해서 지금 53.14달러까지 내려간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중국 우한의 폐렴 환자가 급증하는 소식이 전 세계로 확산될 경우에 여행 관련, 이런 쪽에서도 이제 여행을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줄 것이라는 예상으로 국제유가도 역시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까 전에도 거듭 말씀드렸지만 이 병의 확진 소식이 어디까지 나오냐에 따라 국제유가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하락세가 조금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한국 증시 설 연휴 4일 쉰 뒤에 지금 현재까지 모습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보자면 코스피 지수 전거래일 대비 무려 58.37포인트, 전거래일 대비 현재 2.69% 하락한 2185선 나타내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도 전거래일 대비 거의 3% 가까운 하락세, 20포인트가량 하락한 665선 나타내면서 상승 종목을 찾기가 양시장 모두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폐렴 관련주들 그리고 일부 소수 종목들의 상승세만 있을 뿐 전반적으로 현재까지 지수 그리고 종목별 주가 역시도 저공비행을 하고 있네요. 코스피 현재까지 1시간이 조금 지났지만 외국인이 1745억 매도 중이고요. 기관은 반면 715억 매수 중인데 장 초반 매수세가 그대로 좀 이어지는 모습 보이면서 지금으로는 조금 이어지는 느낌이 그닥 매수세로 연이어 지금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네요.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현재 323억 매수, 기관은 342억 매도 나타나고 있고요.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폐렴 관련주 일부 종목들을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수급 토픽 종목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한 종목밖에 나오지 않았네요. 일단 일진머티리얼즈가 올라와 있습니다. 일진머티리얼즈 장 초반 5% 하락세로 출발했는데 지금 현재까지 좋은 모습 그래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현재 0.91%, 전거래일 대비 0.91% 소폭 하락해 49,150원 나타내고 있고요. 관련 업종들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데 그래도 일진머티리얼즈가 힘을 좀 내는 모습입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 20거래일 중 외국인이 17일 상당히 큰 매수세를 연이어 나타내면서 작년 12월 6일부터 상승 추세에 있던 종목이에요. 기관 같은 경우에도 지난 1월 23일 기준 최근 20거래일 중에 8일을 매수하면서 수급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하락 출발을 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지금 좋지 않은 모습이 나타나는 반면 일진머티리얼즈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하락폭을 메우는 모습 현재까지 나오고 있네요. 특별한 기업 상승 이슈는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아 수급 top pick 종목도 이 한 종목이 나왔고요. 이제 수급우수 메뉴 넘어가서 현재까지 어떤 종목들이 상위권에 있는지 보겠습니다. 대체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까지 상승 종목이 있다면 거의 폐렴 관련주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크게 이상이 없습니다. 현재 1위에 속해 있는 거 모나리자인데요. 모나리자 최근에 상당히 급등 종목이죠. 5거래일간 49.4% 거의 50% 가까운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인데 현재도 폐렴 환자의 확산 소식에 따라서 전거래일 대비 무려 26.4% 주가 상승한 7,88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올려드린, 제가 모나리자 지금 부방장님이 올려주신 수급우수 메뉴 위에 보시면 수급 차트가 모나리자 종목의 수급 차트인데요. 개인 그리고 기관 최근 매수세가 연이어 나타나고 있고요. 1월 22일 지난주 수요일의 경우 상한가를 기록했던 종목입니다. 마스크 관련 종목으로 현재 50과 함께 상당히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는 종목인데 50의 경우 오늘도 상한가 기록해서 현재 7,110원, 70원에 멈춰 있고요.
이 모나리자도 오늘 현재까지 상황으로 봤을 때는 뭐 상한가에 도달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만 변동성이 상당히 심한 현재 상황이므로 거래 시에는 좀 이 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는 지금 톱텍이 현재까지 6.128% 주가 상승해서 11,850원 나타내고 있네요. 이 종목도 제가 지금 아까 전에 상승세가 괜찮아서 보고 있었는데 뭐 현재까지 기업의 별다른 이슈는 없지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폐렴 관련주로 아마 지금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폐렴하고는 그렇게 뭐 별다른 관련은 없어요. 원래 하는 거는 OLED 관련 기계 종목인데 일단 이 종목도 지금 현재까지는 상승세가 조금 나타나는 모습이네요. 이 톱텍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연관 검색어를 보시면 뭐 마스크가 관련이 되어 있는데 자회사 레몬의 초미세먼지 마스크 공급 부각에 현재 상승세를 나타낸다는 지금 소식이 7분여 전에 나왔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현재는 지금 이 폐렴에 관련되어 있는 마스크라든지 약품 또는 바이러스 치료 예방 관련한 소식들이 조금이라도 겹쳐 있는 종목들이라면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에서 톱텍 자체 기업은 OLED 반도체 관련 기계 생산 종목이나 지금 자회사 레몬 같은 경우 마스크 관련한 종목으로 현재 톱텍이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점, 제가 지금 기사로 올려드렸는데 한번 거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지금 전반적으로 이 수급 상위 메뉴에 속해 있는, 우수 상위 메뉴에 속해 있는 것들도 폐렴과 관련이 없다면 전반적으로 현재 하락폭이 큽니다. 지금 현재 3위에 나타나 있는 게 토니모리인데요. 화장품주 지금 중국 소비주 중 가장 큰 하락폭을 보이고 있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항공사, 호텔 레저, 관광주들과 함께 화장품이 엄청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현재 전일 대비 주가, 전거래일 대비 무려 10.2% 급락해서 11,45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수급우수에는 3위에 속해 있는 이유가 그래도 장 초반 하락세가 조금은 만회하는 모습으로 아마 나올 것 같은데요. 제가 아까 전에 김용섭님께서 이 SM을 매수하셨다고 하셨을 때, 물론 뭐 주식의 여러 격언 중 공포감에 매수하라는 말씀이 틀린 건 아니지만, 가장 큰 게 지금 제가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 이유가, 만약 지금 이 폐렴 소식들이 이후에 계속 연이어 나타난다면, 물론 급락 이후 만약에 내일 추가된 소식이 없거나 미국 증시가 잠시 반등을 했을 경우에 오늘 상승세가 다시 좀 한번 있을 수 있는 기대감은 있지만, 만약 다시 한번 관련 소식들이 좋지 않은 모습을 이어갈 경우에는 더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감히 이 업종들이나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일단 지금 현재까지 토니모리는 3위에 올라와 있지만 중국 폐렴 확진 소식이 또다시 들린 경우에는 또 좋지 않은 모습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이 점 한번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까지 토니모리 별다른 기업의 상승 이슈 보이지 않고 있으나 큰 하락폭에도 불구하고 수급우수 메뉴 3위에 선정돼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제가 언급을 딱히 드릴 만한 종목이 사실 많지는 않아요. 네, 지금 전반적으로 좋지 않고 제가 그나마 하나 저 같은 경우에 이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아닙니다. 제가 지금 잠깐 착각을 했네요. 네, 지금 전반적으로 일단은 여기 수급우수 상위 랭크에 속해 있는 20위권 안에 상승 종목이 모나리자, 톱텍, 아니면 씨젠, 셀리버리, 그리고 대한약품, 네, 말씀드렸던 대로 폐렴 관련한 종목들 외에는 전반적으로 지금 좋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오늘은 수급우수 메뉴를 딱히 언급드릴 만한 게 없어서 여기까지 일단 설명드릴게요. 네, 수급 현황 메뉴 넘어가서 현재 쌍끌이 매수와 매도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에 수급 현황에서 쌍끌이 매도 종목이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쌍끌이 매수 종목은 현재 일진 머티리얼즈 수급 top pick에서 선정된 이 종목 외에 하이트진로가 올라와 있습니다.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에는 현재까지 전거래일 대비 주가 2.91% 하락해서 31,750원을 나타내고 있는데 최근 상승세가 그래도 꽤 좋았죠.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에는 작년 8월 일본과의 수출 규제 여파로 인해 일본 맥주 이런 것들 지금 한국에서 여전히 지금 소비자들이 많이 찾고 있지 않은 상황이 큰 변동은 없지만 하이트진로가 이 이후부터 작년 8월부터 좀 상승 추세에 있던 종목입니다. 오늘은 별다른 종목의 상승 이슈 현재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은데 일단 주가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쌍끌이 매수로 현재까지 나와 있네요. 네, 지금 제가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에는 1월 14일부터 현재까지 상승세가 상당히 커 있는 종목입니다. 1월 14일 지난주 화요일의 경우 6.2% 상승했고요. 15일에 또 8.9% 상승해서 이 양일간의 큰 상승세를 현재 기점으로 상승세가 조금 이어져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특별한 이슈가 있는지 현재 살펴보고 있는데요. 네, 별다른 이슈는 현재까지 없고요. 지난 1월 27일, 그러니까 어제였네요. 어제 하이트진로에 관련한 증권사 리포트가 하나 올라와서 제가 지금 하나 올려드립니다. 올해도 topline 성장이 계속 좋을 것이라면 목표 주가를 올려잡은 증권사 리포트 하나 지금 올려드렸습니다.
수입 수출 맥주를 제외할 경우 작년 4분기 전체 맥주 사업부 판매량이 전년 대비 30% 성장할 것이고요. 소주 사업부 판매량 역시 20% 성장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기대감이 현재 나타나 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도 맥주 사업부 시장 점유율이 약 40% 초반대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소주 사업부의 경우에도 60% 중반에서 유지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리포트가 어제 올라왔습니다. 최근 제가 주가 상승이 나타나던 이 1월 10일, 그러니까 10일부터 13일까지, 23일까지 최근 10거래일 주가 수급을 보고 있는데 외국인이 이 10일 중에 7일, 기관이 5일 매수하면서 지금 상당히 좋은 수급을 바탕으로 주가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은 현재까지 최근 상승세가 조금 가라앉은 모습이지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조금 선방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반면 쌍끌이 매도 종목은 뭐 지금 많이 늘고 있어요. 일단 현재까지 올라와 있는 것들 보면 일단 SK머티리얼즈, 중앙백신, MC넥스, 크린앤사이언스, 현대제철, 만도, OCI, CJENM, FNF, 신세계인터내셔널, SK이노베이션, 롯데쇼핑, 롯데케미칼, 그리고 호텔신라 올라와 있습니다. 이 중에 현재까지 주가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두 종목이 중앙백신 그리고 크린앤사이언스인데요. 중앙백신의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폐렴 관련주, 제가 한번 언제 언급을 해드렸죠. 오늘 장 초반 시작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이 관련주 장 초반에 상승세가 나타났다가 지금은 그래도 조금 가라앉았으나 그래도 현재까지는 전거래일 대비 3.6% 상승한 20,150원 나타내고 있고요. 특별한 기업의 하락 이슈는 없는데 현재까지 폐렴 관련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고, 크린앤사이언스는 뭐 대표적인 미세먼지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또 이 마스크 또 관련해서 오늘 장 초반 상승세 출발했는데 지금은 현재까지는 주가 상승 중이나 장 초반에 비해서는 조금 상승폭이 둔화됐습니다. 전거래일 대비 3.65% 주가 상승해서 29,850원 나타내고 있는데 이 두 종목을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하락 종목이 많습니다. 특히 하락폭이 큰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 일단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섬유의복 관련주들 지금 전반적으로 하락폭이 크죠. 그 중에 FNF 오늘 전거래일 대비 무려 11.2% 하락해서 지금 현재 10만 6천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좋아서 그래도 조금 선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섬유의복 관련주도 중국 소비주 중에 또 하나로 들어서 오늘 전반적으로 하락폭이 큰데요. FNF도 상당히 큰 하락세 현재까지 나타내고 있네요.
또 면세점, 백화점 관련주도 지금 좋지가 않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중국 소비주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 신세계 인터내셔널 같은 이유로 현재 전일 대비 11.6% 급락한 21만 3천원 나타내면서 F&F와 함께 큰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쌍끌이 매도 종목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지난 4분기 매출 상승이 기대될 것이고 최근에 면세점의 매출이 올해 좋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호텔신라 같은 경우도 전거래일 대비 10% 넘는 큰 급락세로 87,200원에 나타냈네요. 제가 여러 번 언급드려서 최근에 개인의 매수세가 조금 늘었고요. 최근 5거래일간 주가 외국인의 경우에 3거래일 연속 매도, 기관은 최근 5거래일 중 3일 매도하면서 개인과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조금 바뀐 모습이 최근 5거래일간 나왔는데 오늘 중국 폐렴 확산 소식에 의해 지금 큰 하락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뭐 지금 기업의 별다른 하락 이슈가 없더라도 뭐 롯데 쇼핑 현재 전거래일 대비 6.54% 하락한 12만 1,500원. 역시 쇼핑 관련주들, 지금 관광 업종들이 지금 좋지가 않고 어제도 미국 증시에서 이 호텔, 레저 관광주, 카지노, 항공, 여행사들이 특히 좋지 않은 모습 보이면서 오늘 이런 동종업종들의 하락 소식이 한국 증시에도 나타난다는 점이 좀 특징입니다. 이외에도 CJENM 전거래일 대비 현재 3.77% 하락해서 37,450원 나타내고 있었는데요. CJENM은 제가 최근에 언급드렸고 또 뉴스에서도 나왔지만 프로듀스 101 등 그 투표 조작 사건 때문에 담당 PD가 지금 구속이 됐죠. 그 이후로 제가 지금 만도를 올려드렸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CJENM을 올려드린다는데 이게 지금 종목이 하나 증가하면서 하나 밀렸네요. 제가 다시 한번 CJENM 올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게 올려드린 게 CJENM인데 기관 외국인 연속한 매도세 나타나고 있고 오늘 역시 마찬가지로 이 방송 관련 엔터도 지금 중국 소비주에 지금 포함이 되기 때문에 흐름이 좋지가 않습니다. 뭐 만도도 올려드린 김에 말씀을 드리면 지난주에 제가 자동차주의 상승세로 인해서 지난 1월 23일 7.4% 큰 상승세 보였고 쌍끌이 매수 종목으로 소개를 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전일 대비 현재 전거래일 대비 4.1%가량 주가 하락해서 37,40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별다른 이슈는 현재까지 없고요. 지난 1월 20일부터 23일, 그러니까 지난주 설 연휴 전 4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오늘 일부 반납하는 모습 현재까지 보이면서 쌍끌이 매도로 현재 나와 있네요.
네, 뭐 지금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뭐 폐렴 관련된 종목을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하락세가 많이 나타나면서 쌍끌이 매도 종목 또한 늘고 있다는 사실이 수급 현황 메뉴에서도 보이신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네, 수급 이제 업종별 수급으로 넘어가서 현재 어떤 업종에 상승 종목이 많은지 반대로 하락 종목이 많은지 살펴볼게요. 일단 뭐 언급드렸고 이미 다 아시는 대로 제약바이오주, 그 중에도 폐렴 관련된 종목들의 상승세가 나타날 뿐 대다수 업종 특히 큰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약 바이오주가 그나마 약보합세로 선전 중인데 나머지 업종들은 대부분 큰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고요. 특히 큰 하락 업종, 화장품, 호텔 레저 등의 관광, 항공사, 그리고 섬유의복 관련한 중국 소비주들 큰 하락세 보이고 있고요. 통신장비, 핸드셋 등, 그리고 디스플레이, 반도체, IT 기술 업종들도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외에도 국제유가 급락 소식에 따라 석유가스라든지 화학업종도 좋지 않고요. 뭐 지금은 특별히 좋지 않다는 업종을 말씀드리기가 무색할 정도로 하락 종목이 현재까지도 상승 종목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입니다. 예, 뭐 지금 입장에서도 제가 진입하시라는 거를 말씀드리기가 감히 어려울 정도로 흐름이 크게 변하지 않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도 전거래일 대비 8.4원 큰 증가세 보이면서 1176.4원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이 우한 폐렴 소식들이 점차 증가하게 될 경우에 원달러 환율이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여기에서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네, 방송하고 있는 이 와중에도 크게 시장 상황은 별달리 차이가 없네요. 현재 코스피 지수 60포인트 전거래일 대비 하락해서 2185선, 코스닥 역시 19.77포인트 하락한 665선 나타내고 있고요. 코스피 아까에도 제가 언급드렸지만 기관 매수세가 멈춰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줄고 있네요. 510억 매수로, 방송 제가 하는 10시 초반에 비해서 지금 20여 분 지났는데 200억 원가량 매도세가 늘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전반적으로 좋지 않다는 점, 그리고 지금 현재 해외 증시도 마찬가지로 폐렴의 공포 때문에 일본, 아까 전에 온유님 말씀하신 대로 일단 중국은 춘절 연휴로 인해 오늘 증시 휴장이지만 일본의 경우에도 전일 대비 현재 0.66포인트가량 하락해 있는 상황이네요. 네, 지금 시장 분위기가 현재까지도 좋지 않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조금 신중한 진입, 시장 분위기 보신 이후에 진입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 봅니다. 이후에 제가 언급드리지 못한 종목의 특징, 또 업종별 특징이 있으면 뉴스나 글로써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 다들 유의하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